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서울대학교에서 시국선언 했는데요. 많은 청년들이 함께 나와서 함께 동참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청년들 깨어나라! 자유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박사과정 김소희입니다. 모든 대학생들 다 깨어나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범대 박사과정 재학생인데요. 오늘 많은 국민들이 함께 해주시고 또 애국가를 제창할 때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불법 탄핵 각하하라! 정치 판사 각성하라! 국회 입법 독주 그만해라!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에 동참한 서울대학교 글로벌 경협력학과 박사과정 김소희입니다. 박근혜 사태는 법치를 가장한 사법 쿠데타이며 헌법을 유린하는 정치적 폭거입니다. 먼저 공수처와 서부지법이 발부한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체포영장에 대해 강력히 규탄합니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이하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라는 명목으로 체포영장을 서부지법에서 발부받아 한남동 관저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였습니다. 이는 명백한 월권이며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는 신중해야 하며 명확한 법적 근거 없이 이루어진다면 이는 정치적 탄압으로 간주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수처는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망각하고 정권의 하수인의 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 84조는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내란죄, 외환죄 외에는 형사상 처치가 불가하다는 것이 바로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공수처는 이를 무시하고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 불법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들이 말한 내란 수괴, 내란죄를 수사하기 위해서는 경찰이 먼저 수사하고 검찰에 체포영장을 신청하여 법원에 영장을 청구하는 것이 올바른 절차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그들은 경찰과 함께 공조수사본부를 꾸려 진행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조부를 꾸렸다고 해서 수사 자체가 경찰에서 공수처로 넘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수처의 수사 개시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불법입니다. 또한
일어나라!
내 역사의 심판을 두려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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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특정 세력의 이익을 대변하는 것으로 변질된 사법 카르텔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규탄한다!
헌법재판소는 우리나라 최고의 사법기관으로서 정의를 실현하는 최후의 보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헌법재판관들의 행태를 보면 중립성과 공정성을 저버린 채 특정 세력의 도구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국회에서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부르며 탄핵소추안을 가결시켰습니다. 그러나 막상 헌법재판소에 와서는 내란죄를 빼고 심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는 헌법재판소와 탄핵소추단과 상의한 결과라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의혹받으면 절대 안 되는 기관에서 의혹을 받게 되었고, 애초에 내란죄를 빼려면 당연히 기각하고 국회에서 내란죄를 뺀 탄핵소추안으로 다시 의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국민들은 헌재를 신뢰하라는 질문에 국민의 무려 40%가 불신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가장 신뢰를 가지고 있어야 할 기관에서 왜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말입니까? 맞습니다! 지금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재판관, 그리고 임명을 촉구하고 있는 만역 재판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어떻습니까? 탄핵 소추단인 야당의 이재명 대표와의 친분 의혹이 있으며 SNS에 페이스북에서 김제동, 김어준, 이재명 등 좌파 성향이 강한 인사들을 팔로우하다가 문제가 되자 급히 삭제했습니까? 떳떳하다면 왜 삭제합니까? 맞습니다. 또한 자신을 진보 좌파라고 알려진 우리법 연구에서도 스스로 가장 왼쪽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어떻습니까? 동창 카페 음란물 공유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맞습니다. 과연 이런 자가 현재 헌법재판소 소장 대행을 하며 탄핵 심판을 이끌 자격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미선 재판관 어떻습니까? 여동생 이상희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 퇴진 특별위원회 부원장입니다. 이는 명백한 이해충돌입니다. 맞습니다. 정계선 재판관 또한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며 남편인 황필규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국선언에 참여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공정한 심판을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기피 신청을 해야 되는 것은 누구나 초등학생도 상식적으로 당연하다고 할 수 있는데 왜 심판을 진행합니까? 여러분, 정정민 재판관 어떻습니까? 한국의 주적을 묻는 질문에 이런 것을 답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며 회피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휴전 중이며 북한이 주적임을 알고 있는 국민들 앞에서 왜 당당하게 말하지 못합니까?
나라를 지키고 있는 용사들에게 사과하라! 그리고 그들이 새롭게 재판관으로 임명하려고 하는 마은혁은 어떻습니까? 사회주의 지하혁명 조직이었던 인천지역 민주노동자연맹 핵심 멤버였으며 노회찬 단체에 후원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중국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청년열차 영화에서 이에 대해 사과하고 재발 방지까지 약속을 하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친중성을 가지고 있는 명백히 정치적 중립을 위반하고 있는 자를 왜 그들은 계속해서 헌법재판소 대법관으로 임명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편향된 재판관들이 어떻게 공정한 심판을 할 수 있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왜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열리 제쳐두고 졸속 처리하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을 바보로 생각하며 가장 공정하고 정의로워야 할 헌법재판소를 자신들의 정치적 사상과 이념으로 더럽히고 있는 사법 카르텔의 해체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요구합니다! 제가 사법 카르텔을 외치면 해체하라를 세 번 외쳐주십시오. 사법 카르텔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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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중립성을 회복하고 진정한 정의의 보루로 거듭나야 합니다. 문형배 소장 대행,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재판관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에서 손 떼고 즉각 회피하여 최소한의 윤리적 양심을 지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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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 불공정한 재판을 인정할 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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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하고 중립적인 헌법재판소를 위하여 정치판사, 정치검사, 검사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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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